안녕하세요. 미술궁 컬러타로입니다. 이 순간 이 채널에 들어오신 님들의 운의 흐름과 저의 그림을 통해서 끌림의 매력적인 에너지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좀 더 멋지고 매력 뿜뿜하신 우리 궁님들 되세요. 먼저 별자리 카드를 통해서 지금 운의 흐름과 시기를 알아보도록 합니다. A new start is coming. 새로운 시작이 오고 있대요. 신월의 삭이라고도 합니다. 아주 새로운 출발을 의미를 하고요. 희망적인 카드입니다. 지금 고민이 있으시면 그거는 잠시뿐이고 꿈이 실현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라고 합니다. 이제 시작이니까 시작의 운이 들어왔고 지금 그러한 별자리의 시기라고 말을 하고 있는 아주 재탄생의 긍정적인 카드입니다. 그래서 새롭고 흥미로운 무엇인가에 관심이 더 많아지는 그런 시기가 되겠고요. 좀 더 축복적인 카드이고 다시 한번 새로운 순환 주기를 맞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특별히 어떤 부분에서 더 주의해서 봐야 하는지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무리 호조가 좋다고 하지만 그 어떤 일이든 절제하지 못하면 흥청망청하고 혹시라도 안 좋은 면에서 스탑하지 못하면 다시 도로아무 탑을, 아무리 좋은 시기가 왔다 해도 그 운이 자기 자신을 스쳐 지나갈 뿐이라고 자기 자신의 그 절제함, 하고 싶어도 이성적으로 참고 너무 감정적으로 가지 말라고 지금 이 시간에 미술궁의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께 이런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수호천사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알아보아요.
You are ready? 당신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벌써 합니다. 별자리 카드가 벌써 그런 시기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준비하는 카드, 시작하는 카드, 이제 3월도 됐고 했으니 정말 준비하는 새싹이 피어나고 꽃봉오리가 피어나는 그런 시기인가 봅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 가지로 나태하지 않고 서로 준비하고 지식적으로나 정보적으로 많은 것을 준비하고 있어야겠지요. 자, 지금 제 미술궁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의 지금 운의 흐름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습니다.